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생각 좀 하며 삽시다. 묵상을 위한 메시지, 오늘 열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아, 오늘은 주님의 등에 업힐 수 있나요? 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생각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천팔백 년대를 살고 간 찰슨 블론딘이라고 하는 사람 혹시 아십니까? 이 사람이 나이아가라 폭포를 이쪽에서 저쪽까지 장장 삼백삼십오 미터를 오십 미터 높이 상공에서 거기를 줄을 타고 건너간 사람입니다. 그 사람들이 깜짝 놀랐죠. 그것도 한두 번이 아닙니다. 그 여러 번 건넜어요. 그래서 그가 줄타기를 할 때는요, 넉넉히 아, 이 사람은 건너갈 수 있는 사람이야 라고 믿었습니다. 이 찰슨 브런딘이 대중들 앞에 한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나와 함께 한번 건너보시지 않겠습니까? 손을 들어 주십시오. 한 사람도 손을 드는 사람이 없습니다. 적막이 흐릅니다. 없습니까? 그때 한 아이가 손을 들면서 저요! 브런딘은 그 아이를 등에 업고 삼백삼십오 미터의 줄타기를 합니다. 이상하죠. 브런딘이 건널 때는 긴장이 안 되는데 이 아이를 등에 업고 난 다음에는 사람들이, 군중들이 왜 긴장을 하죠? 건넜어요. 매미처럼 브런딘의 등에 딱 붙어있는 이 아이, 관심이 거기 있는 거죠. 기자들이 몰려가고, 야, 야, 너 무서웠지? 너 얼마나 무서웠니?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이 이야기가 빙긋이 웃으며 브런딘을 쳐다보면서 우리 아빠예요. 우리 아빠라니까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거기 있는 모든 사람들이 충격을 받은 겁니다. 무엇인가를 생각하게 만들어준 것이죠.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가 관념적으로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런 분이야 라고 아는 것, 이거 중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런 분이셨어 라고 아는 것, 그리고 믿는 것, 이거 너무 중요한 거예요. 그러나 우리의 실제 삶 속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하는 거는 이건 또 다른 차원의 믿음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브런딘이 그렇게 갈 수 있다. 다른 사람은 몰라도 브런딘만은 이 나이아가라 폭포 위를 줄타기 할 수 있다 하고 믿는 것과 거기 등에 업혀서 그 폭포를 브런딘과 함께 가는 거는 이건 또 다른 차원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이 딱 이래요. 아는 것을 믿는 건 맞습니다. 그러나 아이가 자기 아버지 등짝에 붙어서 아이가 아버지와 함께 줄타기를 하는 거는 또 다른 차원이죠.
베드로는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어떤 예수님? 이사야 선지자가 칠백삼십 년 전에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예언의 메시지, 거기 예언한 건 한 아들을 주신다, 한 아이가 태어난다, 그 이름이 기묘자다, 그 이름이 모사다. 기묘하신 분이고 일을 만들어가, 그분이 누구냐? 전능하신 하나님이다, 영존하신 아버지다. 그분이 이사야 선지자로부터 칠백삼십 년 후에 이 땅에 왔어요. 그 베드로가 그분을 만난 겁니다. 바다 위에 서 계신 그분, 기묘하신 분을 만난 거예요. 그리고 물속을 환히 뚫어보시는 분, 그분을 만난 겁니다. 베드로가 밤새도록 고기를 잡았습니다. 한 마리도 못 잡았습니다. 그런데 예수께서 배 오른편에 그물을 던지라, 그물이 찢어지도록 잡았습니다. 깜짝 놀랬죠. 그분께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십니다. 베드로야, 너 젊었을 때는 네 맘대로 살았지만은 늙어서는 사람들이 너를 묶어가지고 네가 원하지 않는 곳으로 데려갈 것이다. 이것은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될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라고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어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시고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는 날 동안에 많은 경험들을 하게 하십니다. 그 경험 중에 내가 할 수 없다, 나는 여기서 끝이다, 나는 절망이다 라고 생각할 그 순간에 우리 예수님이 우리 앞에 앉으셔서 당신의 등을 보이시면서 업히라고 말씀하실 때 너무너무 많습니다. 여러분, 주님과 함께하는 삶, 실제적인 우리의 신앙생활의 모습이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주님 의지해 보십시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편히 쉬게 하겠다. 오늘도 주 안에서 평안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예, 좋아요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